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신규 상장 이 상장빙 확보한 땡땡코인 관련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자 전해드렸던 상승 종목은 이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 최근 2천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 지고 있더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어느 정도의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 탈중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밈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단타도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891-4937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뉴욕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미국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잉커버스가 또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중국과 미국 거대 세력 입성이 확정됐습니다. 최소 이 400에서 700% 가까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지금 이 해당 코인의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 자 이렇게 해당 코인의 차트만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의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집중하세요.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는 라 거죠. 어, 이놈의 세력들이 지내끼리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물량을 매집해서 한 번에 끌어올린다. 자 여튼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 우리 지금 중국과 미국이 거대 자금 거대 세력이 들어오면서 미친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코인 매도에서 단타로만 이7 8 0 많게는 120% 정도 수익 딱 챙겨 나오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010-5891-4937 번호로 숫자 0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과 미국 세력금들 들어오는 이 토인 어떤 건지 땡땡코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